안녕하세요. ABO 이아늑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그 사이에 날씨가 무척 더워졌죠. 금세 여름이 온 것 같은데 빨리 이 마스크 벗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제가 암웨이 사업에 대해 좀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의 남편 실험맨이, 아니 오늘은 시시콜콜맨이라고 하네요. <laughs> 적응이 안 되네요. 암튼 오늘 시시콜콜맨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왜 남일인 것처럼 얘기하는 거죠? 암튼 제가 이전 영상과 하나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바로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암웨이 사업의 정식 사업자를 상징하는 이 플래티늄 배지라고 합니다. 지금 상세하게 설명드리긴 어렵지만 지난 1년 동안 열심히 해서 매출을 많이 올리고 플래티늄이라는 핀을 성취하게 되었습니다. 암웨이 핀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설명을 제대로 드려볼게요. 암웨이 본사에서 플래티늄 달성 선물을 함께 보내줬어요. 보너스는 통장으로 이렇게 금 두 돈과 증서가 왔죠. 이걸 보면서 정식 사업가로 인정을 받았다는 걸 한 번 더 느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겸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암웨이 사업을 제가 어떻게 시작하고 어떤 좋은 점이 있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아주 짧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전에 우리 아이가 비염이 굉장히 심했어요. 유전이죠. 제가 비염이거든요. 아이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아이가 한 21개월 때쯤 저희가 일산으로 1박 2일 동안 놀러를 갔었어요. 근데 그 호텔에 아직도 기억이 나지만 에어컨에 먼지가 굉장히 많았었어요. 예. 그런데 그날 저희 아이가 이제 콧물이 흐르기 시작하면서 바로 병원에 갔죠. 그 이후로 정말 딱 2달 동안 병원에 다니고 항생제를 5번이나 교체해서 먹었어요. 그런데도 낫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오랜 기간 병원을 다니면서 그때 저는 처음으로 아이 비염과 건강에 대해서 두려움이 생겼어요.
이렇게 약을 먹어선 안 되겠다 싶어서 의사 선생님께 언제 괜찮아지냐고 물었더니 이런 건 초등학교 고학년 때쯤 괜찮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고 환경이 좋지 않은 곳에서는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을 고쳐먹고 약도 물론 먹지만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기존 침구를 전부 버리고 새롭게 알러지 방지용 침구를 구매하고 벽지도 전부 친환경으로 바꿨죠. 꽤 가격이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공기청정기를 온갖 사이트를 다 찾아서 그게 바로 암웨이와의 만남이 시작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온갖 자료를 찾아 공기청정기를 선택했는데 그게 바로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였어요. 그리고 전 유산균과 비타민으로 아이 면역을 높이기 시작했죠. 매일 빠짐없이 아이에게 유산균과 비타민을 먹였어요. 이때 저희 아이는 어린이집은 안 다니고 집에서 4살이 될 때까지 생활하며 아이 면역을 높이는 환경을 이렇게 만들기 위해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7살인 지금은 누구보다도 건강한 어린이가 된 것 같아요. 요새는 감기가 걸려도 딱 하루 이틀 정도만 아프고 길게 가지도 않고요. 가장 좋은 건 앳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 덕분에 이 비염으로 코가 넘어가서 잠들지 못한 아이가 지금은 아주 푹 잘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이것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하고 좋아요. 잠을 푹 잔다는 건 삶의 질이 달라지거든요. 맞아요. 여기서 에피소드 하나 얘기할게요. 코가 막힐 때 양파를 썰어서 주위에 놓으라는 팁을 인터넷에서 저희가 봤거든요. 그래서 매일 양파를 썰어서 놨던 기억이 나는데요. 자다 보면 그 양파가 <laughs> 이불에 매일 널브러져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시간 동안 저를 인내하게 해주었고요. 암웨이 제품과 함께 아이가 잘 견뎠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이 비염 증상이 완화되고 면역력이 높아지고 나니 암웨이 제품을 신뢰하게 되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저처럼 비염, 아토피, 면역질환이 고민이신 많은 분들이 이 암웨이를 만나면서 사업까지 시작을 하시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만 건강해질 수는 없다, 고통받는 다른 사람들에게 꼭 알려주자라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처음엔 저도 노후를 위해서 돈 많이 벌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지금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돈도 벌어야 도와줄 수 있죠. 그래서 열심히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제가 감히 암웨이 사업을 정말 잘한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제가 했던 것들을 잠깐 소개하자면, 일단 암웨이 사업에는 why와 how가 존재하는데, 이 재밌는 것은 이 why를 토대로 how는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답이 특별히 없어요. 뭐든 시도해봐도 괜찮거든요. 그러나 시스템은 당연히 있죠. 이 시스템 안에서 내가 다양하게 해보는 거예요. 저같이 회사 생활 외에는 아무것도 해본 적 없고 애 낳고 집에만 있던 사람이 이 비즈니스라는 이름으로 지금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laughs> 인스타그램도 하고 거기에 저와 사업 성장을 위한 도움을 주는 책도 많이 읽었어요. 이 자기주도 학습의 끝판왕이죠. 제가 학생 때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서울대 갔을 텐데. <laughs> 이 비즈니스는 재밌는 게 대부분이 소비자로 시작합니다. 세제, 치약, 칫솔, 샴푸, 바디워시, 로션, 화장품 등등 이런 생필품을 써보면서 시작하게 돼요. 제품들을 써보고 좋으면 회원가입을 해서 기존의 제품들을 하나씩 교체해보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좋은 제품을 권해보는 거죠. 암웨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좋은 제품 있으면 주변에 추천하고 같이 쓰고 나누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사업을 시작하면 이 본인이 속한 네트워크의 팀으로 비즈니스는 진행해요. 그래서 초기 사업자분도 배우고 실천만 하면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꾸준히 하는 사람은 성과를 누리게 되죠. 여기서 성과는 금전적인 부분도 있고 아까 얘기한 자기 성장도 있어요. 그리고 저희 부부의 <laughs> 경우는 저희가 만든 네트워크이자 소득을 자식에게 상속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혼자서 이 모든 것을 하는 게 아니라 팀으로 함께 움직이고 팀은 서로의 성장을 도와야만 하는 윈윈인 사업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가 이번에 플래티늄 이 PT가 됐는데요. 저를 이 비즈니스로 이끌어준 고 성장하게 해주신 저의 스폰서님은 더 높은 핀 에메랄드가 되셨습니다. 저 역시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 제 파트너를 열심히 도와야죠. 저는 이제 이 플래티늄이 되었으니 이제 한 고비를 넘은 거라고 생각하고요. 좀 더 성장하도록 노력 중이에요. 어제 기사를 암웨이가 한국에 들어온 이래로 최대 매출을 기록하였더라고요. 1조 2천억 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제품이 좋지 않고 회사가 좋지 않으면 사실 이 코로나 시국에 이만한 성과를 낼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비전 있는 일이고요. 저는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가족을 위해서요. 함께 하실 분은 연락주세요.
그야 물론 가족이 건강해짐이 가장 좋았죠. 저희는 사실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 아이 건강을 위한 투자를 하자라는 마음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아이가 있으면 누군가의 희생 없이 회사 생활이 어렵잖아요. 그런데 암웨이 사업을 하면 충분히 자기 시간을 쪼개서 아이도 케어하고 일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돈 버는 거 좋아요. 그런데 그냥 직장 생활처럼 버는 게 아니더라고요. 전 이게 또 재밌고 좋더라고요. 제가 직장 생활도 열심히 했던 사람 중 한 명인데요. 이 회사는 내가 더 많이 일을 한다고 급여를 마구마구 올려주는 것도 아니니까요. 제가 아무리 일을 더해도 항상 남자 직원들이 더 많이 가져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회사 생활할 때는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 암웨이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 자기 주도성이라는 걸 제가 처음 느껴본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하는 만큼 그 성과를 누리는 거죠. 저는 여전히 제 사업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지만 아이에게 든든한 엄마가 되어간다는 걸 느껴요. 단지 집에 있는 엄마가 아니라 성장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는 엄마요. 요새는 부모들이 아이에게 자기주도 학습을 많이 원하죠. 근데 엄마들 중에는 자기주도적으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이 암웨이 사업을 하면서 느낀 점은 내가 주도권을 갖고 살아가는 모습을 아기에게 보인다면 그게 가장 바로 큰 교육이지 않나 싶어요. 저희 아이는 그래서 책도 아주 많이 봐요. 가끔은 싫어하기도 하지만 숙제도 아주 꼬박꼬박 하고 있답니다. 수건 개는 일도 척척 잘 도와주고요. 아직 제 일을 이해를 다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응원해주고 누구보다 기뻐해주고 좋아해주는 아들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저에게는 사실 가장 큰 좋은 점이에요. 아직 아이가 미취학 아동이라 학교를 가면 또 어떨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느리게 가더라도 방향을 옳게 잡았으니 쭉 밀고 나가보려고 해요. 또 좋은 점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사는 게 재미있어요. 물론 힘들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힘든 일, 지치는 일, 속상한 일 다 있지만 전 그게 과정이고 인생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남편은 매일 그걸 겪고 있으니까요. 저희 남편 늘 얘기하거든요. 일하기 힘들다고. <laughs> 그래서 노후에 든든함을 남편에게 선물하고 싶기도 해요.
남편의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네요. 옆에서 하도 저에게 직장생활 50에는 그만두고 싶다고 해서 직장인분들 이해하시죠? 여보, 몇 년만 참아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이 일이에요. 이렇다 보니 저희는 위기도 잘 극복하고 있고, 특히나 작년에 제가 건강이 안 좋았었는데 이 뉴트리라이트로 잘 극복했어요. 생각해보니 이게 가장 큰 좋은 점인 것 같은데요. 아프면 정말 나만 힘들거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저처럼 건강도 찾고 노후도 준비해가며 성장하는 삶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인데요. 제 짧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